근데 너무 멀쩡한데요?
그러니까 너무 길어요.
네. 와, 진짜 너무 멀쩡하네.
근데 예, 너무 잘 짱짱하게 해주셔가지고
네. 한 달하고 좀 더 넘었는데, 와, 진짜 너무 짱짱한데?
한 달 3일 지났죠. 너무 짱짱해요.
<laughs> 아니, 근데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긴 거 말고는 불편한 게 없었어요.
아, 진짜.
예, 예.
근데 아마 잘라내면은 안이 어떨지 몰라가지고 한번 벗겨내볼게요.
그렇죠. 완전 미지의 세계죠.
진짜. 아.
고객님께서 한 3년 전쯤에 같은 부위에 손이 두 번 정도 반복해서 끼셔가지고 아예 손톱 매트릭스가 심하게 손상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 매트릭스 손상이 회복이 가능한 손상이 아니었고 영구적으로 손상을 입으셔서 이렇게 자라나오면서 계속 손톱이 세로줄로 이렇게 갈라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 고객님께서 당시에 이제 네일샵 유목민이셨는데 앞전 네일샵에서 관리받았던 그 부위가 너무 심하게 벌어지고 또 안쪽으로 진균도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손톱이 반이 거의 떠버린 상황에서 저희 샵에 방문해 주셨었거든요. 근데 그때 보니까 이제 팁과 젤로 이제 덮어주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깥쪽에서 볼 때는 고객님이 이제 맨들맨들하니까 이제 모르셨는데 안쪽에서 이제 균이 이제 유수분과 균이 이제 침투되면서 완전 떠버리고 그 떠버린 면적이 손톱의 반 이상을 아예 넘어버린 상황이셨어요. 이제 그 이후에 저희 샵에서 이제 한 4회 정도 지금 관리 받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저희 샵에서는 이제 아크릴로 교정 이제 해드리고 있고 지금 이제 면적이 그때 당시의 상황보다 한 4분의 1 정도로 지금 줄어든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미 그때 이제 너무 심하게 손상됐던 피부가 각질화가 많이 되어버려서 이 각질화되어 있는 부분에 제품이 잘 달라붙지 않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각질화되어 있는 부분을 갈아내고 소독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아크릴을 올려서 이렇게 길이를 빼주고 보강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뜬 부분을 이렇게 다 빼냈거든요.
그러니까. 오,
여기 피부가 완전, 그죠?
아파요.
네, 아, 아프시구나.
다 뜯어냈네요.
응?
다 뜯어냈네요.
네, 뜯어냈어요. 혹시 안에, 근데 한번 소독하고 나서 다시 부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응, 응, 응,
그래도 잘 붙으라고 좀 스크래치를 좀 내주고.
응.
그래도 진짜 많이 나왔다.
네. 예전보다 그죠?
예.
좀 좋아지고 있어.
예전에 비하면, 예전엔 살을 그냥
<laughs> 맞아요. 근데 아예 이 문이 찍혀가지고 여기 일자 요 라인이 이미 딱 갔어요. 그죠?
접혀 있죠.
네, 네, 맞아.
딱 누가 봐도. <laughs>
사고 난 손톱 이게 딱 티가 나요.
어. 문에 찍힌 게, 차문에 찍힌 게 베스트였어요.
아, 제품 잘 붙으라고 프라이머를 여기 주변에. 요 사이사이를 좀 메꿔가지고 균이 침투되지 못하게 제품을 좀 일단 요거를 넣어주고.
뒤집어서 거기 밑에 발라놓잖아요. 그게 진짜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네. 그쵸.
네. 그거 덕분에 좀 덜 그거 하는 것 같아요.
맞아. 또 안에 여기 이제 수분 들어가면 안 되니까. 네, 뒤에도 한번 할게요.
많이 묻어나온다.
유방 수술은 본인만 괴롭고 저 그거 있어요. 그 수술하고 나면 이제 조금 절제하거나 이런 사람 완절제 말고 전절제 말고 조금 절제하고 그러니까 살짝 떼서 꺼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암만 꺼내는 사람들은 수술하면 부어 있잖아요.
근데 은근 유방도 재수술이 있는 것 같아.
은근 많아요.
그죠?
제가 안 해줬나?
네.
우리 신우 팀장은 강북 삼성병원에서 했거든요.
네.
수술하면 부었잖아요.
그러니까 저 아는 언니도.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젤 글루로 코팅을 해줄 건데요. 제가 이제 여태까지 교정하면서 뭐 젤도 써보고 탑젤도 써보고 여러 코팅젤을 써봤는데 젤 글루가 아크릴이랑 가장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오랫동안 유지되거든요. 이때 사용하는 젤 글루의 점도는 너무 thick한 점도 말고요. 좀 살짝 묽은 거, 중점도 정도의 젤 글루를 사용하셔야지 틈새를 잘 메꾸고 오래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요렇게 프리 엣지 뒷부분도 꼼꼼하게 젤 글루로 채워주고 전체적인 표면 같은 경우에는 젤 글루를 연달아서 두 번 이어서 코팅해주고 있어요. 우선 이제 글루 코팅을 하게 되면은 표면이 매끄럽게 마감되기 때문에 이물질이나 뭐 오염이 되는 것을 방지해 주기도 하고요. 또 제일 중요한 세균이나 수분이 침투되지 못하게 방수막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크릴은 매우 단단하잖아요. 이렇게 단단한 아크릴을 탄성이 있는 젤 글루가 보호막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주 작은 균열까지도 예방해줘서 아크릴 수명을 훨씬 연장시켜요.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한번 보세요. 오늘 잘 됐죠?
네.
아프신 데 없죠?
절대.
눌러도.
네버.
좋아요. 아까 이제 그 엄지 교정 받으신 고객님께서 거의 5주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리프팅이 하나도 안 됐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품이 오래 붙어 있을 수 있고 리프팅 하나 없이 이제 그렇게 유지하는 방법을 설명을 일단 드려볼게요. 자, 이게 이제 고객의 손이에요. 고객의 손톱인데 이 손톱에서 제품을 올리는 방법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뭐 아크릴을 올리든 젤을 올리든 뭐 실크를 올리든 뭐 글루를 올리든 손톱을 가득 채워서 보수를 하면은 이게 유수분이 많이 닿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쪽에서부터 리프팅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품을 올릴 때 여기가 이제 스트레스 포인트잖아요. 스트레스 포인트를 기점으로 해서 스트레스 포인트에서 큐티클에 연결되는 여기 부분에서는요, 이렇게 교묘하게 1mm에서 2mm 정도를 띄워놔요. 그리고 스트레스 포인트 바깥쪽 프리 엣지까지 연결되는 요 아래쪽에는 당연히 제품을 다 덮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 그 고객님 같은 경우에 손톱이 이런 식으로 좀 찌글찌글했잖아요. 그림이 좀 이상한데.
손톱이 여기 엣지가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찌글찌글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 상태였죠. 그래서 스트레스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큐티클 안쪽으로 들어가는 여기까지 제품을 다 절대 채우지 말고 이 공간을 반드시 띄워놓는 거예요. 여기를 띄워놓고 스트레스 포인트에서 프리 엣지, 여기 손톱까지는 전체적으로 여기를 다 커버하면서 다 100% 채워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손톱 요 끝부분이 너무 건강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손톱 끝을 살짝 이렇게 커버할 수 있도록 요만큼만 제품을 더 이렇게 엣지를 빼줬죠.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있는 고객님한테는 손톱 길이를 많이 빼주면 안 돼요. 손톱 길이가 프리 엣지를 길게 빼주면 아무래도 이 손끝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많이 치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충격을 많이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길게 빠져 있으면 여기 이제 건강하지 못한 손톱에 제품이 올라간 요 부분이 잘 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요 손톱의 끝에 프리 엣지를 엄청 짧게 거의 엇비슷하게 1mm 정도만 길게 빼줘서 충격이 이렇게 잘 닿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저는 여기 아래쪽 요 부분을 저 같은 경우에는 아크릴로 이렇게 보수를 했잖아요. 아크릴로 보수를 하고 거기서 끝내면 안 되고, 아크릴이랑 궁합이 제일 잘 맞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많은 제품을 써봤는데 젤 글루랑 궁합이 진짜 잘 맞아요. 그래서 아크릴을 턱없이 엄청 얇게 이렇게 띄운 상태에서 연장을 해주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비금 쳐놓은 부분 있잖아요. 요 비금 쳐놓은 부분을 아크릴을 포함한 비금 쳐놓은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젤 글루로 전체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진짜 팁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요. 고객님의 손톱 상태가 예를 들어서 이런 상태였다. 네, 아크릴을 올릴 때 스트레스 포인트 기점으로 해서 큐티클까지 절대 사이드까지 다 붙이지 말고요. 요렇게 교묘하게 1, 2mm를 요렇게 띄워놓고, 그림 이상해서 죄송해요. 프리 엣지를 너무 절대 길게 빼지 말고 요렇게 건강하지 못한 손톱을 아주 약간만 커버할 수 있게 손톱 길이를 짧게 요렇게 빼주는 거죠. 그래서 아크릴을 요런 식으로 또는 뭐 젤이라든지 뭐 실크를 제품을 상한 손톱 위에 요렇게 얹어주시고, 얘 제가 지금 띄워놓은 부분 있죠. 아크릴을 포함한 요 부분에 젤 글루를 얇게 코팅해줘서 여기 부분에 아크릴이 턱턱 걸리는 거를 젤 글루가 방수막을 하나 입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유수분으로부터 아크릴 여기 끝선 있죠. 여기 라인에서 뜨지 못하게, 아무것도 끼지 못하게 얇은 본드의 한 막이 이렇게 감싸주잖아요. 그러면 얘 손톱이 여기까지 자라나올 때까지 리프팅 하나도 없이 그대로 다 자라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고객님한테 꼭 얘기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 아크릴 같은 경우에 클리퍼로 길이를 줄이게 되면 자연 네일과 붙어있는 그게 다 깨져버리잖아요. 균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는 고객님한테 그 파일을 하나 선물로 드려요. 그래서 좀 손톱이 계속 길어 나온다, 그래서 손끝이 계속 치인다라고 하면 클리퍼를 절대 쓰지 말고 쉐입을 손톱을 파일로 이렇게 길이를 줄여주셔라. 그거를 꼭 명심, 명심, 명심할 수 있도록 강조를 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제품을 예를 들어서 아크릴을 1차적으로 덮었다, 아크릴로 교정을 했다 라고 생각이 들면 요 아크릴 제품을 젤 글루가 이런 식으로 하나의 막을 씌워서 아크릴을 보호할 수 있도록 시술해 주시면요, 진짜 오래가요. 그 초보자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손톱이잖아요. 손톱에서 아크릴을 예를 들어서 여기 큐티클 끝까지 이런 식으로 아크릴을 이렇게 다 올려요. 이렇게 연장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 위에 코팅제를 뭐 탑젤이나 젤글루를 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또 이렇게 코팅을 해버려요. 그러면 여기에 턱이 아크릴 턱도 생겼는데 이 위에 젤글루 턱이 또 입혀지면서 여기 턱이 너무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턱을 제대로 정리를 안 해주시면 이 턱 있는 부분으로 유수분이 침투가 되면서 금방 리프팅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요게 이제 자연 네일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아크릴을 올릴 때 당연히 큐티클에 가까워지는 부분에는 아크릴을 이런 식으로 납작하게 이렇게 올려주겠죠. 그러면서 프리 엣지 부분에 살짝 이제 단단하게 보강을 해줘야 되니까 두께감을 조금 주면서 자연 네일을 이렇게 손끝까지 잘 씌워주는 거. 여기 자연 네일과 아크릴이 안쪽 부분에 손톱 밑이 이런 식으로 떠버리면은 또 여기에서 균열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아크릴이 손톱 끝을 잘 이렇게 커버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 자, 첫 번째 여기 아크릴 또는 뭐 제품이 큐티클 구간에 가장 밀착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또는 여기에서 턱이 만약에 생겼다면 파일로 여기를 잘 갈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큐티클에 가깝게 여기를 얇게 하나의 그 젤 글루로 여기를 코팅막을 이런 식으로 끝까지 이렇게 입혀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크릴 여기 사이로 유수분이 들어가는 거를 그 젤 글루가 방수막 코팅을 이렇게 입혀놨기 때문에 진짜 오래 가거든요. 요게 팁이에요, 여러분. 요렇게 올려주시면 뭐 한 달이 가든 한 달 반이 가든 하나도 손톱에 들뜸 없이 그대로 교정이 이렇게 연장이 되면서 유지될 수가 있어요.